그저 잿더미로 돌아갈 뿐.
당황하지 말고 냉정하게 대처하세요.
아셨나요? 화목함이 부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.
내가 여기
갑니다.
배치 장소에 도착했어. 나한테만 이 창으로 길을 헤쳐나가겠어.
부상자는 얌전히 있으세요. 여러분, 안심하고 싸우세요.
네, 됐고 일단 덤벼.
내가 여기 내가 더블린다.
여러분, 안심하고 싸우세요.
어? 지금이야! 산산조각 나라!
눈앞의 적에 집중하세요.
나한테 맡겨.
내 불꽃을 내가
이 창으로 길을 헤쳐나가겠어.
눈앞의 적에 집중하세요.
네, 지금이야! 산산조각 나라!
눈앞의 적에 집중하세요.
호이!
여러분, 안심하고 싸우세요.
내 불꽃 타오르는 화염이 너희의 더럽혀진 몸속을 정화할 거다.
눈앞의 적에 집중하세요.
반할 것만 같은 솜씨로군요, 박사님. 아, 아까는 어디 있었냐고요? 그거야 물론 여러분들을 믿고 계속 응원 중이었죠.